안녕하십니까. 당구홀릭의 폴드랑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한적 구역에서 활용할 수 있는 아주 멋진 시스템 한 가지를 알아볼까 합니다. 배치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와 같은 배치에서 가장 무난한 공략 방법은 뱅크샷이겠죠. 그리고 일감으로 떠오르는 뱅크샷 시스템으로는 역시나 5.5 시스템일 텐데요. 그런데 배치를 살펴보면 큐 볼의 위치가 꽤나 불편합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시스템 값을 아무리 정확히 잡아준다 하더라도 큐 볼을 컨트롤하기가 만만치 않습니다. 불편한 브릿지 상황에서의 공략은 아무래도 실패 확률을 증가시키겠죠. 그런데 고점자의 게임을 보다 보면 이런 상황에서 거침없이 A의 지점으로 뱅크샷을 날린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 당연하다는 듯 득점 성공이랄까요. 완전 부럽습니다. 그러나 언제까지고 부러워만 할 수는 없겠죠. 오늘부터 우리도 이 뱅크샷을 장착하여 그들만의 리그에 동참해보자는 것이죠. 지금부터 정신줄 단단히 붙들어주세요. 시스템 명칭은 +15 시스템입니다. 사용 범위는 제한적 큐 볼 위치, 장축 0에서 20까지입니다. 즉 큐 볼이 장축 20포인트 선상을 넘어서 위치할 때는 정확성이 떨어지므로 이때는 다른 시스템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먼저 +15 시스템이라는 명칭이 갖는 뜻부터 풀어보겠습니다. 큐 볼이 각각 A, B, C로 위치해 있습니다. 가장 먼저 설정해야 할 것은 큐 볼의 1차 위치값을 찾는 일입니다. 큐 볼이 위치하는 지점에서 장축 쪽과 수직이 되는 지점의 포인트 값이 큐 볼 1차 위치값이 됩니다.
이때 포인트 값은 일반적 포인트 값으로 읽어주시고요. 즉 A는 20, B는 15, C는 10이 되는 것이죠. 이제 이렇게 구한 큐 볼의 1차 위치값에 무조건 15를 더해줍니다. A는 35, B는 30, C는 25가 되겠죠. 이렇게 15를 더해준 35, 30, 25의 값은 시스템 큐 볼 값이 되는데요. 즉 +15 시스템의 플러스 15는 큐 볼의 1차 위치값에 무조건 15를 더해주어 시스템 큐 볼 값을 만들어 주어야 한다는 뜻이죠. 두 번째로 구해야 할 값은 3쿠션 값입니다. 즉 득점 지점 값이죠. 이 값은 아래의 짧은 옆돌리기 3, 4쿠션 기준 앵글 라인표를 사용하여 찾아주시면 됩니다. 3쿠션 득점 지점 값은 10입니다. 이제 이 3쿠션 지점값 10을 앞쪽에서 구해둔 시스템 큐 볼 값 35에서 빼줍니다. 즉 35-10은 25인 것이죠. 이렇게 구한 25의 값은 무엇일까요? 그렇습니다. 본 시스템에서 사용되는 위쪽 장축 1쿠션 값인 것이죠. 그런데 이쯤에서 한 가지 살짝 짜증나는 문제가 뛰어듭니다. 다름 아닌 1쿠션 값을 결정하는 위쪽 장축의 포인트 값이 전혀 일반적이지 않다는 것이죠. 기본적으로 한 포인트는 10의 값을 가집니다. 그러므로 10, 20, 30 이렇게 읽는 것이 기본 포인트 값이죠. 그런데 본 시스템에서는 이 값을 읽는 방법이 완전 달라집니다. 기준 포인트 값의 2배가 된다는 것이죠. 즉 20, 40, 60 이렇게 읽어줘야 합니다. 역시나 짜증나는 일이겠죠. 이를 좀 더 세분화해보면 5포인트 값이 10이 되므로 아래의 전개도 값으로 읽어주셔야 합니다.
본 시스템에서 절대 혼동하시면 안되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 1쿠션 값만 혼동하지 않는다면 완전 100% 득점 성공이죠. 이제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 지금부터 실전 모드입니다. 35-10은 25이므로 1쿠션 공략값은 25이며 사용 당점은 맥시멈 3시 3팁입니다. 다음 상황입니다. 큐 볼의 1차 위치값은 5입니다. 여기에 무조건 15를 더해 주어야 하므로 시스템 큐 볼 값은 20이 됩니다. 20-10은 10이므로 1쿠션 값은 10입니다. 이건 정말 쉬워도 너무 쉽습니다. 시스템 값만 정확히 계산하여 공략해주면 되므로 다음 상황들에 대한 설명은 생략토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입니다. 다음 상황에 집중해주세요. 영상만으로는 이전 공략 상황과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으나 사실 이 상황에는 아주 커다란 함정수가 숨어 있습니다. 바로 큐 볼의 단축 위치 변화입니다. 이전 상황에서는 큐 볼 단축 위치 값이 3 정도였다면 지금은 10포인트 위치라는 것이죠. 이처럼 큐 볼의 단축 위치값이 증가하게 되면 계산된 1쿠션 공략값에 어떤 변수값을 추가해 주어야 하는데요. 다름 아닌 단축 위치 변화값에 따른 보정값을 추가해 주어야 한다는 것이죠. 단축 위치에 따른 보정값은 다음과 같습니다. 단축 약 5에서 6의 위치에서는 보정값 1, 단축 약 8에서 10의 위치에서는 보정값 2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즉 기준 계산 방법으로 얻은 25에 보정값 2를 더한 27이 이 경우 완벽한 1쿠션 지점이 되는 것이죠.
상황 하나를 더 살펴보겠습니다. 역시나 단축 10포인트 선상에 위치하므로 기준값 15에 보정값 2를 더하여 17의 값으로 공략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만약 큐 볼이 단축 15포인트 선상에 위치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고민하지 마세요. 이때는 브릿지도 편한 위치이므로 5.5 시스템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15 시스템은 큐 볼 위치값이 단축 10포인트 지점까지가 가장 안정적입니다. 즉 앞쪽에서 말씀드렸듯 제한적 구역에서 사용되는 공략 방법인 것이죠. 그러나 그 제한된 구역에서의 득점 확률은 아주 아주 높으므로 꼭 장착해 두시길 적극 추천드립니다. 다음 에피소드에서는 본 +15 시스템을 활용한 옆돌리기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당구홀릭의 폴드랑이었고요. 다음 에피소드에서 또 뵙겠습니다.